자, day nine 대단원 육 번 봅시다. 자, 에프엑스는 a의 x제곱 플러스 a의 마이너스 x제곱분의 a의 x제곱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x제곱이야. 자, 이런 문제는 어떻게 풀었었죠? 분모와 분자의 a의 x제곱을 각각 곱해서 풀었죠. 자, 그래서 분모와 분자에 각각 a의 x제곱을 곱하면 a의 이엑스제곱이 되고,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일이 됐죠? 자, 그럼 얘는 a의 이엑스제곱 플러스 일이 됐어. 자, 이 삼성 노트펜은 좀 더 얇게 나오면 좋겠어. 굵기를 조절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얘가 그게 안 된다. 그게 현재로선 유일한 단점이야. 자, 그럼 a의 이엑스제곱이 되고 마이, 어? 잠깐 다시 쓴 걸 또 쓸라 그래. 자, 이렇게 됐지. 자, 일단 여기까지 정리가 됐어요. 그쵸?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아, 눈부셔. 자, 여기에다가 분모를 좌변에다가 곱해주는 거야. 식을 좀 정리를 해봐야 되니까. 자, 그러면은 음, 좌변에다가 곱해주면, 자, a의 이엑스, <laughs> 너무 작아 분자가. 자, 이엑스 곱하기 에프엑스가 되고, 그쵸? 그 다음에 일을 곱해주면 플러스 에프엑스가 되겠지? 우변은 그대로 a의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됐어. 자, 그런 다음에 여기에 보면 a의 이엑스제곱이 있는 게 있고 a의 이엑스제곱이 없는 게 있잖아. 그래서 다시 좌변과 우변을 이항을 해서 어, a의 이엑스가 있는 것과 없는 것끼리 좌변과 우변으로 정리를 해주면, 자, 우변에서 마이너스 일을 좌변으로 이항해주고 이엑스제곱이 있는 것을 우변으로 몰아줄 거야. 그러면 자, 일 플러스 에프엑스는 어, 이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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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면 분배를 잘해야 되는데, 에프엑스는 자, 원래 우변에 a의 이엑스제곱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넘어가면 a의 이엑스제곱 그리고 에프엑스 이렇게 되겠지?
자, 이거 조금 잠깐만. 예, 화면 분배 잘해야 된다 그랬잖아. 끝까지 풀이를 잘 쓰려면 좀 다시 왼쪽으로 좀 옮겨서 쓰자. 자, 그럼 일 플러스 음, 에프엑스는 자, a의 이엑스 마이너스 a의 이엑스 에프엑스야. 그치? 자, 우선 이 상태에서 자, 우변의 식을 조금 정리를 하자. a의 이엑스 제곱을 음, 그 뭐라 그러지? 동량으로 묶어내면 괄호 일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되겠어. 그치? 자, 이걸 괄호를 아이고 그냥 이렇게 <gasps> 아, 진짜 마음에 안 드네. 자, 일, 이엑스를 이가 찌그러졌어. 자, 이엑스를 동량으로 묶어내면, 아, 공통인수로 묶어내면 일 마이너스 에프엑스 이렇게 쓸 수 있겠다. 그쵸? 자, 이렇게 정리가 됐어. 자, 그런 다음에 지금 얘가 좌변, 얘가 우변으로 보시면 자, 일 플러스 에프엑스, 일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보이죠? 자, 그런 다음에 자, a의 이엑스 제곱 는으로 하고 양변을 자, a의 이엑스 제곱 는으로 정리를 해주면 어떻게 되겠어? 일 플러스 에프엑스 나누기 일 마이너스 에프엑스 이렇게 정리가 되죠. 자, 이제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뭘 이용하느냐면 어, F 알파는 삼분의 일이니까 여기에서 F 알파는 삼분의 일을 정리를 해보자는 얘기야. 아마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이쯤에서 이제 자, F 알파는 자, 이게 F 알파는 삼분의 일이라고 했으니까 이걸 가지고요. 이 식에다가 이 식을 정리를 해보면 a에 x에다가 알파를 넣는 거지, 그치? 그럼 이 알파는 일 플러스 f 알파가 되겠다, 그치? 그리고 일 마이너스 f 알파가 돼. 그런데 f 알파가 삼분의 일이니까 일 플러스 삼분의 일이라고 쓸 수 있겠고 여기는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라고 쓸 수 있겠지? 자, 얘를 계산을 하면 이런 문제는 분모 분자에 각각 삼을 곱해봐. 자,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됐냐면 삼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분모가 이가 돼. 자, 이가 되겠죠? 그리고 삼 플러스 일이 되니까 분자가 사가 돼. 그럼 이분의 사니까 얼마? 이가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또 같은 방식으로 F 베타는요. 문제에서 F 베타가 얼마라 그랬지? 이분의 일이라고 했잖아. 그러면 A의 이 베타는 이 되겠지. 그러면 일 플러스 분자는 F 베타가 되고 분모는 일 마이너스 F 베타가 돼. 근데 F 베타는 이분의 일이니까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일이야. 번분수로 계산해도 좋고 아까처럼 분모와 분자에 같은 수 이를 곱하면 분모는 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이 되고요. 분자는 이 플러스 일이니까 삼이 돼. 이, 아, 그죠? 그러면 결과가 얼마가 되겠어? 일분의 삼이니까 삼이 된다고. 자, 그럼 이제 다시 여기서 문제를, 마지막 문제가 뭐냐면 F 알파 플러스 베타라고 했잖아. 자, 그러면 똑같은 방식으로다가 자, 알파 플러스 베타를 구하면 어떻게 돼? 바로 이 F 자, 그러면 F 알파 플러스 베타는요. 아까 우리가 에프엑스를 어떻게 정리가 됐냐면 에프엑스는 에프 이엑스 마이너스 일로 정리가 됐잖아. 음, 잠깐만요.